그 다음에 11강 gateway를 보도록 할게요. 11강 gateway는요. 그 작년 대수능 2022학년도 대수능 33번 문제였습니다. 빈칸 추론 문제고요. 한번 내용을 볼게요. 엘레노어 어스트롬이 found 발견을 했습니다. 뭘 발견했습니까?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있는 the commons까지 목적어 들어갑니다. That there are 있습니다. Several factors 몇몇의 요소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 어떤 요소요? Critical factor래요. 중요한 요소. 자, 근데 이 factors를 뒤에서 to부정사로 다시 한번 수식을 해줍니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사용을 했고요. To bringing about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요소래요. Stable institutional solution to the problem of the commons. 공유지의 문제에 대한 안정적인 제도적 해결책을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several factor, 몇몇의 요소들이 있다라는 걸 바로 이분이 found 발견하셨대요. She pointed out, for instance, 예를 들어 그녀는 pointed out 지적을 하셨어요. 뭘 지적했어요? That부터 여기 있는 the rules까지 목적어 들어가죠. The actors, 행위자, 어떤 행위자요? Affected부터 그 다음 줄에 있는 resources까지 가로로 묶이고 이게 앞에 있는 actors를 받아주는 pp 형태가 수식이 들어간 겁니다. 영향을 받는 행위자래요. By the rules for the use and care of resources. 그 자원의 사용과 관리에 대한 규칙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그 행위자, 공유지와 관련된 바로 행위자가 되겠죠? 그 행위자는 must have the right, 권리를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어떤 권리요? to부터 그 다음 줄에 rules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right 받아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들어갑니다. To participate in decision, 그 결정에 participate in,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어야 된대요. 자, 근데 어떤 결정입니까? To change the rules, 그 규칙을, 여기서 말하는 이 규칙이 되겠죠. 그 규칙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변경할 수 있는 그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바로 그 공유지와 관련된 행위자가 반드시 참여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을 그녀는 지적을 합니다. 자, 근데 여기가 빈칸이었으니까 여기 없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 그 공유지와 관련돼서 행위를 하는 행위자는 권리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밑줄한 권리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가 되겠죠. 자, 3번 봅시다. For that reason, 그 이유에서 the people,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요? who부터 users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people을 받아줍니다.
Who monitor and control the behavior of users. 그 사용자의 행위를 감시하고 통제하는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래요. 주격관계대명사 사용했고요. 주격관계대명사 뒤에 동사 병렬 구조로 1번 감시하다, 2번 통제하다 두 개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이 감시하다와 통제하다의 공통의 목적어, 공유 목적어라고 하죠. 공유 목적어는 바로 그 사용자의 행위가 될 겁니다. 그거를 감시하고 통제하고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갈 겁니다. 자, 아무튼 그러한 사람들이요. Should also 또한 be users 사용자여야 한대요. 그래서 should be가 1번 첫 번째 동사. And or 그리고 또는 have been given a mandate by all users 모든 사용자에 의해서 그 위임을 being given 받아야 한다. 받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그 공유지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바로 그러한 사람들의 행동을 이제 통제하고 감시하는 사람들이 또한 그거를 관리할 수 있는 위임을 받아야 된대. 사용자이기도 하고 사용자들에 의해서 권리를 위임받기도 해야 된대. 그래야 뭔가 관리를 할 거 아닙니까? 내가 그 사용자들로부터 어떠한 권한도 받지 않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뭐라고 마음대로 이야기할 수 있나요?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This is a significant insight. 이것은 중요한 통찰입니다. As 뭐뭐 때문에 it 그것이 shows 보여주기 때문에요. 뭘 보여줘요? That부터 요거 좀 깁니다. 여기 밑에 맨 마지막에 responsibility까지 여기까지 목적어 들어갑니다. Prospect 전망이죠. 전망이 are poor 아주 열악하기 때문이에요. For a centrally directed solution 중앙지향적인 해결책, 지향이라는 건 향해져 있다는 거죠. 중앙지향적 해결책이 굉장히 열악하기 때문입니다. 뭐에 대한 해결책이요? To the problem of the commons. 그 공유지 문제에 대한 해결책에 대해서 중앙지향적 해결책은 굉장히 열악하대요. 그러니까 효과가 없다는 거죠. 자, 근데 그 해결책이 어떤 해결책인지 뒤에 설명이 한번 나오네요. coming부터 그 다음 줄에 power까지. Coming from a state power. 국가 권력으로부터 나오는 그 중앙지향적 해결책은 열악하대요. 그러니까 중앙정부에서 내려주는 해결책은 좀 그렇게 효과가 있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통찰이래요. 자, 뭐와 비교해서요? In comparison with a local solution. 지역 해결책과 비교해 봤을 때요. 자, 어떤 지역 해결책입니까? 뒤에 설명 나오죠? For부터 그 다음 줄에 responsibility까지 가로로 묶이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뒤에 문장은 완전해야 됩니다. 사용자들이 assume personal responsibility, 개인적인 책임을 assume, 지고 있는 바로 그 지역 해결책과 비교해 봤을 때 그 전망이 열악하대요. 어디로부터 나오는 해결책이요? 중앙지향적, 즉 국가 권력으로부터 나오는 해결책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쉽게 생각을 해보면 그 중앙정부에 계신 분들이 저희가 살고 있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동네, 그 동네에 계신 분들보다 더 우리 동네 사정을 더 잘 아실까요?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 발생하는 문제는 이 동네에서 해결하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동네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어떤 특정 사람에게 권위를 부여해야 된다라고 위에서 얘기를 했었죠. 그래야 그 사람들이 그 권위를 받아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테니까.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모든 사용자들에 의해서 위임을 받아야만 합니다. 자, 5번. 오스트롬은요, also 또한 emphasize 강조합니다. 자, 강조하다 같은 말 써놨어요. 스트레스. 강조합니다. 뭘 강조하느냐? The importance 중요성 of democratic decision process 민주적인 결정 과정의 중요성을 또한 강조합니다. And 그리고 that, 자, 이게 1번이었어. emphasize 들어가는 목적어 1번이 바로 이 중요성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어로 우리는 that 주어 동사를 사용을 할 거야. 이 강조하는 거에 대한 걸로. That all user 모든 사용자들이 must be given 받아야 돼. access to 뭐뭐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받아야 돼. Local forum for solving problems and conflict among themselves. 그들 자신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그 문제와 갈등을 해결하는 것에 대한 그 지역에서 열리는 포럼, 뭔가 주민회의, 이러한 것들, 회의에 참가할 수 있는, 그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받아야 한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역에서 발생하는 문제야. 그럼 당연히 지역 주민들이 참가해서 의견을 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것에 대한 접근 권한을 받아야만 합니다. 자, 6번. Political institutions at central, regional and local level. 그 정치 기관들, 어떤 정치 기관입니까? 중앙 혹은 지방 그리고 지역 차원에서의 그러한 정치 기관들은 must allow user 사용자들로 하여금 to 부정사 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자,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썼죠. 여기 써놨습니다. 뭐뭐에게 뭐뭐 하도록 허용해주다, 허가하다, 뭐뭐 하게 해주다. 자, 사용자들로 하여금 to devise their own regulation 그들 자신의 규정을 devise 고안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 그러니까 정부나 아니면 국가기관이 그 지역 사용자들에게 니네가 한번 해결책을 만들어 봐 라고 권한을 줘야 된대요. And 그리고 independently 독립적으로 ensure observance 그것을 준수할 수 있게끔. 어떻게 준수해요? 확실하게 준수할 수 있게끔 해야만 합니다. 자, 그럼 만약에 이걸 안 지켰을 때는 어떻게 할 거야? 어떠한 처벌을 줄 거야? 그것도 니네가 한번 생각해봐. 지역 주민들한테 그러한 권한을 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 전체 글의 내용을 보시면 지역에서 발생하는 문제는 그 지역에서 해결할 수 있게 해주자. 여기서는 이제 공유지라고 얘기를 했죠. 공유지와 관련된 문제는 그 공유지가 있는 거기와 관계가 있는 사람들이 직접 관리할 수 있게끔 해주자. 대신 직접 관리할 때 모두가 다 참여해서 관리하는 게 아니고 대표자, 그거를 관리할 수 있는 대표자에게 그거를 관리할 수 있게 해주자. 그러려면 그 사람한테 권위를 부여해야겠죠. 그것을 관리할 수 있게끔. 자, 당신이 대신 관리 좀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러이러한 법에 다 동의할 테니까 이렇게 맞춰서 관리를 해주세요. 라고 권위를 부여해야겠죠. 자, 그러면 들어갈 빈칸을 다시 한번 볼까요? Participate in decision to change the rule. 그 규칙을 결정할 수 있는 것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받아야만 합니다. 그 행위자들, 즉 공유지와 관련된 사람들. 뒷부분에서는 이제 지역 주민들, 지역에서 그 공유지와 관련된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겠네요. 1번이 될 거고 나머지 보기들 한번 볼게요. 2번 claim individual ownership of the resources. 그 자원에 대한 개인적인 소유권을 주장한다. 소유권 주장에 대한 얘기 아니었었죠? 3번 use those resources to maximize their profit. 그들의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그들의 그 자원을, 그러한 자원들을 사용해야 된다. 이익을 최대화시키자에 대한 얘기 아니었었고. 4번 demand free access to the communal resources. 공동 자원의 자유로운 이용 권한을 요구한다. 요 4번이 조금 헷갈릴 수 있겠네요. 자유로운 이용 권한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하지만 뒷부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직접 그거를 관리하고 그리고 우리는 어떤 권리를 있어야 된다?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공유지를 통제할 수 있고 거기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규칙을 우리가 직접 만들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5번 문장에 사실 그게 힌트가 나와요. 5번에 보시면 그 문제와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지역 포럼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받아야 된다. 모든 사용자들은 권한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직접 참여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5번에 보시면 request proper distribution based on their merit. 그들의 능력에 근거한 적당한 분배를 요청해야 된다. 능력에 근거해서 적당한 분배를 요청한다. 분배에 관한 문제가 아니었었죠. 그죠? 답은 그래서 1번이 됩니다. 내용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석을 많이 읽어보셔야 됩니다. 단어 정리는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고요.